어윤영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형 이번 주에 소개받고 만나고 새벽에 통화도 두 시간씩 했는디 어제부터 카톡 속도도 느려지고 단답도 많아지는데 걔가 소개 처음에 주선자랑 안 친해서 어색해질까봐 조심스럽다는 말을 했어서 억지로 받아주고 있는 걸까? 다음 주에 만날 것 같은데 뭐라고 물어보는 게 좋을까?
일단 억지로 받아주고 있는 건 아닐 것 같거든. 만약에 억지로 받아주고 있다고 하면은 다음 주에 못 만나. 다음 주에 만날 것 같은 데잖아. 지금 만나는 것도 아니고 만날 것 같은 데야. 만날 것 같은 거면은 안 만날 수도 있다는 거란 말이야. 근데 만약에 안 만났어. 그러면 억지로 받아주고 있다는 걸까? 요게 신빙성이 좀 생길 수가 있다는 좀 생각이 들거든. 어, 근데 이제 주선자가 있고 네가 있고 여자가 있어. 여자랑 주선자랑 안 친하다고. 그래서 여자가 주선자한테 밉보이기 싫어가지고 너를 못 가고 있는 거 아닐까? 이거지. 이거는 뭐 근데 다음 주에 만날 수 있으면은 될 것 같은데, 어, 못 만나면 어, 아 씨발 맞나? 그러니까 좀 더 킹리적 가심이 좀 더 가능할기도 하고, 카톡 속도도 느려지고 단답도 많아지는데 라고 했잖아. 카톡 속도가 빨랐다가 속도가 느려졌어. 근데 이게 빨랐다가 느려진 게 아니라 빨랐다가 원래대로 돌아왔다 라고 생각해보면은 이것도 맞는 말 아닐까? 그러니까 이 사람의 원래 디폴트 값의 속도는 이거였던 거야. 그러니까 느려졌다가 아니고 원래대로 속도가 돌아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너가 체감했을 때 느려졌다라고 느끼는 거는 너가 지금 대가리에 도파민이 과다 분비됐기 때문에 답답한 거야. 넌 잘 되고 싶으니까. 만나고 새벽에 통화도 두 시간씩 했다. 근데 새벽에 통화를 두 시간씩 했는데 재미가 없던 거야. 해보니까 아유 전화만 오래 하고 생각해보니까 별로 재미도 없고 뭐 별로 마음에 남는 것 같지도 않고, 카톡은 전화 끊자마자 좀 미저리처럼 오고, 아 좀 이렇게 질척거리네 남자애가. 아 좀 전화 끊었으면은 잔다 하니까 왜 또 잘 자요를 하고 있고 자 자고 있니 자나 보네 뭐 이지랄. 아 뭐야 또 어디서 또 보고 와가지고 또 왜 그러는 거야. 아 짜증나네 이러면서 소개도 받고 만나고 했는데 음, 아, 아, 아 찐따 냄새. 눈치를 채버린 거야. 너가 찐따라는 걸. 찐따 공동인증서 발 그런 건데 너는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이 사람이 나한테 그럴 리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막 이러면서 주선자랑 이제 안 친하고 어색해질까봐 지금 아, 막, 막 갖다 붙이는 거야. 요즘 찐따남 좋아한다는데, 아, 뭐 그거는 뭐 알겠는데, 이거를 설명하려면은 현재 대한민국의 남자와 여자 그 이성에 대한 그 문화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정치적 견해가 안 나올 수가 없어가지고 잘 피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 요즘에 여자가 있고 남자가 있으면은 남자가 여자를 만나는 부분에 있어서 되게 불리한 게 많아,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뭐 하면은 돼. 아, 진짜 하다못해 모텔 한 번 잘못 가잖아. 그럼 이 새끼 인생 종치는 거야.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남자 입장에서 여자를 만날 때 진짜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어. 만약에 얘랑 모텔 간다? 그럼 나 진짜 종이 서류에다가 썼을 것 같아. 증거될 만한 거 있지. 동의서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가 강제가 아니라는 거 쓰고, 그리고 서로 간에 충분한 논의와 합의가 있었다. 뭐 세 장 정도는 쓸 것 같아, 진짜. 이거 세 장 안 써주면 난 얘랑 안 가. 그러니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거든요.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라고 하는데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제 좀 그러다 보니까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이게 조심스러우니까 여자 입장에서 아, 미치겠는 거야. 옛날에는 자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힝 하고 이제 아리 유혹처럼 매혹을 딱 갈겨. 이힝 해갖고 매혹을 딱 갈긴단 말이야. 이렇게 뿅 하고 갈기면은 도파민 과다 분비 돌격. 이게 안 돼 지금. 해도 어 잠깐 스톱 띠. 내 인생 될 수 있어. 안 돼. 사리자. 사린단 말이야. 아 진짜 이래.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 여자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야. 아 씨발 인생 족같네 이러면서 막 답답해. 그러다 보니까 똑똑한 애들은 이제 아 안 되겠다, 그냥 현명하게 살자 이러고 딱 등을 돌려버려. 자, 근데 여기서 얘네들 말고 흔히 말하는 찐따 여자들이 찐따가 유행이다, 저는 찐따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 저의 이상형은 찐따예요, 찐따 찐따 좋아해요 하니까 어? 씨발 찐따를 좋아한다고? 이건 기회야, 돌격 하면서 봤는데 아 너는 아니고 찐따는 맞는데 너는 거울을 좀 봤으면 좋겠 그러면서 좀 약간 잘생겼는데 찐따야. 자, 얼굴은 잘생겼고 성격이 찐따인 거. 괜찮게 생겼네? 어, 성격도 착하네? 찐따 같고 말도 잘 듣네? 개이득이다. 저는 찐따가 좋아요 하면은 이제 이런 친구들이 도전을 한단 말이야. 이런 친구들도 도전을 하고, 이 친구급 안 되는 그 지하 세계에 있던 그 찐따 친구들이 도전! 도전! 이러면 도전한단 말이야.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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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서 이 친구 입장에서는 거기 중에서 잘생긴 애 찝으면 돼. 그냥 너로 정했다. 잘생겼는데 성격이 착하다. 어, 찐따 같은 성격이다. 그러니까 빼앗긴 찐따지. 빼앗긴 찐따. 진짜 찐따는 얘인데 얘는 찐따가 아닌데. 쉽게 말해서 얘는 인싸고 얘는 아싸인데, 아 저는 잘 그런 거 못해서 전 아싸예요. 에? 뭔 소리지 씨발. 아니 자기 입으로 내가 아싸인지 어? 인싸인지 이거에 대해서 논할 수 있어. 그럼 인싸야 그냥. 아싸 애들은 자기가 인싸인가 아싸 이런 생각 안 해. 이런 애들이 아싸야. 내가 인싸인가 아싸인가 생각을 하잖아. 그럼 걔는 그냥 인싸야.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 아싸한테는 선택지가 없어. 선택지가 있으면 인싸인 거야. 자, 이런 것처럼 진짜 찐으로 찐따는 여기 있는데 도전하고 나타난 거야. 어? 너 같은 사람을 기다렸어. 이러면서 옳지, 너로 정했다. 자, 이것도 있고, 반대로 여자 입장에서도 힘든 거야, 연애하는 게. 아, 얘 쫓아다니자니 얘는 뭐 나 본 척도 안 하고 왜 나한테 고백을 안 하는 것이지, 얘는 왜 나한테 좋다고 안 그러는 것이지, 아 씨발 술 먹고 끼 좀 부리면은 보통 다 넘어왔는데 얘는 왜 이러지, 이 새끼 뭐 고장가? 이런단 말이야. 아 X같다. 에휴, 전 찐따가 좋아요. 저는 그냥 착한 사람 좋아요. 어, 아, 그럼 저라도 어머, 이런 존잘이 어디 있었던 거지? 개꿀이다. 내 말도 잘 듣네? 어머, 역시 찐따 최고다. 그러니까 찐따 최고다 하니까 이런 찐따들, 선택할 수 없는 애들, 얘네가 어? 뭐지? 찐따가 유행인가? 오케이, 나도 도전. 아, 너는 아니고. 요즘에 사회가 그 법 같은 것도 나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자꾸 남자 여자를 갈라. 남성성이란 것에 대해서 되게 인정을 안 해준다고 해야 되나? 근데 솔직히 옛날에는 너무 많이 인정하긴 했지. 아, 남자가 뭐 그럴 수도 있지, 술 먹으면 그럴 수도 있지, 이거 있잖아.
아니 씨발 그럴 수 없어. 아, 술 먹으면은 더 미친놈이지. 술 먹고 하면 안 되는 음주운전을 했어. 술 먹고 그러, 미친 거야 그러면. 이게 지금은 변한 거지 시대가. 옛날에는 남정네들끼리 어, 학교 다니고 이러면은 싸우고 그럴 수도 있지. 춘추 전국 시대라니까. 고등학교 딱 들어가는 순간 그냥 싸워, 하루에 그냥 하루에 한 번 싸움 나면은 그냥 적게 난 거야. 쉬는 시간마다 다 막 붙어가지고 막 뒤에 책상 밀고 존나 싸우고 막 한 새끼 코피 나면 그 새끼 찍 되는 거고. 강한 사람만 살아남는 그런 세대였단 말이야. 근데 그때는 진짜로 그런 게 있었어. 야, 남자 고등학교인데 당연한 거 아니야? 아 그렇지 뭐. 약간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였어. 근데 요즘에는 아니 뭔 소리야. 바로 그냥 학교에 경찰 온다니까. 부모님 다 소환되고. 여러 가지가 좀 섞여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요즘에 찐따가 유행, 뭐 너드남이 유행이다 라고 하는데 너드남이 뭐야? 그냥 안경 쓰면 너드남이야? 아 그러네. 잘생긴 사람이 안경 쓰면 너드남이네. 아 그냥 잘생겼는데 잘생겼는지 몰라야 되고 친구도 없어서 여자친구랑만 놀아야 되는, 약간 그거 어? 그러면서 고추 커야 돼. 그거 약간 이거 내가 지금 듣는데 이게 예쁜데 성격 털털하고 되게 야한데 근데 내가 처음이야. 거의 뭐 이거랑 동급 아니야 이 정도면? 이거 왠지 소년 만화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건데, 남자 주인공이 있고 여주가 남주한테 야이씨 하다가 하지 말라고 이렇게 이러다가 어떻게 그렇게 됐는데 내가 처음인데 잘하는 엄청 야하게 생겼는데 예쁜데 털털해. 근데 내가 처음이야. 근데 잘해. 이거랑 남자가 존잘인데 자기가 잘생겼는지 모르고 착하면서 자기 여자친구만 보고 친구도 없어갖고 여자친구랑만 놀다가 하게 됐는데 알고 보니까 왕자님이야. 그러면서 잘해. 씨발 말이 되냐 이게? 그러니까 남자가 방금 전에 말한 그런 여자 뭐 좋다고 얘기하면은 진짜 씹덕 소리 들어요. 근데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알겠지. 이게 내가 방금 말한 그런 여자를 좋아하는 애들의 그게 있잖아. 그러면 앞으로 반대로 너드남을 좋아하는 여자애들은 아 이제 그렇구나 이렇게 알면 되는 거야. 이렇게 정보를 또 알아가는 거죠. 어. 그렇다고 이제 그럴 수도 있다는 이제 심리적 가심을 좀 돌릴 수는 있겠지만 백 퍼센트 다 그럴 수는 없겠죠. 어. 약간 이제 좀 뭔가 이제 편견을 조금 가질 수도 있겠다라는 약간 그런 건 생기는 거죠. 아, 우연히 상탈 몸을 봤는데 슬림 탄탄이라고 거기다가 야 후디에서만 존재하는, 그렇지, 라톰.